이 사진은 같은 상의의 옷을 입은 같은 체형의 사람인데요. 어느 쪽이 더 나아 보이시나요? 뱃살이 있는 통통한 사람도 핵심 두 가지만 잘 알고 있으면 충분히 멋진 스타일링을 할수 있어요. 그 핵심은 바로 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한끗 차이로 더 날씬해 보일 수 있는 여러 가지 패션 꿀팁들을 가지고 왔어요. 정말 한끗 차이 아주 간단한 방법들로 훨씬 슬림해 보이는 방법들. 한 번만 봐두셔도 평생 스타일이 달라지는 아주 간단한 팁들이니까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둘 중에 어떤 게더 날씬해 보이시나요? 보통 많은 분들은 살이 찌고 뱃살이 많아지다 보면 어떻게든 꽁꽁 감추려고 하시는데요. 그럴수록 더 부해 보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두 사진은 같은 옷차림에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켓을 오픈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그래도 꽤 차이가 나죠. 오히려 자켓을 잠그면 상체의 면적이 더 강조되어 보이고 답답해 보여요. 그런데 앞을 오픈해주면 면적이 세로로 분할되어 지죠. 그래서 전체 면적에 집중이 안 되게 되 죠？중간에 세로 라인이 자연스럽게 생겨서 더 날씬해 보이 죠？다음 사진을 봐도 마찬가지 죠. 앞을 잠그면 몸의 전체 면적이 딱 드러나게 되죠. 하지만 오픈을 해서 열어주면 전체 면적이 분할되어서 훨씬 날씬해 보이죠. 상체에 살이 좀 있으신 분들은 단추를 잠궜을 때 오히려 꽉 끼어 보이면 더 살집만 강조되어 보여요. 이 사진을 보면 조금 아시겠죠? 그럴 땐 시원하게 오픈해주는 게 훨씬 날씬해 보여요. 꼭 자켓만이 아니라 가벼운 셔츠로도 같은 효과를 줄수 있겠죠. 이 사진 역시 같은 사람의 사진인데요. 티셔츠에 셔츠 하나만 걸쳐주니 훨씬 날씬해 보이죠. 셔츠가 새로 분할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기본 하얀 셔츠 역시 안에 티셔츠 하나를 입고 오픈해서 열어주니 훨씬 날씬해 보이지 않나요? 왼쪽이 더 부해 보이죠. 요즘 같은 여름에는 긴팔 대신 반팔 셔츠를 활용해 줄 수도 있겠죠. 가벼운 가디건이나 자켓, 긴팔 셔츠, 반팔 셔츠, 베스트 등으로 앞서 보신 것 같은 효과를 줄수 있어요. 특히 여름에는 긴팔보다는 이런 민소매 베스트를 오픈해서 활용해 주면 좋겠죠. 사람들은 시각적으로 작은 부분보다는 전체적인 큰 느낌을 더 보게 돼요. 큰 면적에서 시원한 세로 라인들이 보여지면 작은 군살들은 눈에 띄지 않게 되어 날씬해 보이는 핵심 중의 하나는 바로 이런 식으로 세로선으로 몸을 전체적으로 분할해 주는 거예요. 뱃살이나 군살 감추기에 급급해 꽁꽁 잠가 있기만 했던 분들, 오픈해서 입는 스타일링 꼭 참고해 보세요. 여러분 이 사진 역시 같은 상의 옷을 입은 같은 체형의 사람인데요. 어느 쪽이 더 나아 보이시나요? 오른쪽이 확실히 더 체형 보완도 잘 되고 훨씬 스타일도 좋죠. 보통 상의를 바지에 넣어 입는 이유는 스타일 면도 있지만 다리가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비율이 더 좋아 보이는 장점이 있어서 많이들 활용하시죠. 하지만 뱃살이 있는 분들은 상의를 넣어 입으면 오히려 뱃살과 옆구리 군살들이 더 도드라져 보이게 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한끗 차이로 벨트를 활용해주니 아주 간단하게 스타일이 달라지죠. 셔츠를 밖으로 빼어서 입어주되 대신 벨트를 활용해서 허리라인을 잡아서 넣어 입는 것과 같은 효과를 주게 돼요. 벨트로 허리라인이 드러나니까 굳이 넣어 입지 않아도 비율이 좋아 보이죠? 비율의 가장 큰 핵심 중에 하나는 허리 라인이에요. 넣어 입던 넣어 입지 않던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 멋진 스타일링을 만들 수 있어요. 넣어 입는 스타일이 잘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밖에 벨트를 활용해주면 넣어있는 것과 같은 효과를 주면서도 뱃살은 커버할 수 있죠. 이 사진을 보시면 벨트를 하나 해주기만 해도 스타일이 확 달라지죠. 날씬해 보일 뿐만 아니라 스타일도 더 멋져지죠. 또이 사진을 봐도 벨트 하나로 같은 사람이지만 스타일을 확 다르게 만들죠. 여기서의 또 하나의 팁은 앞서 보신 새로 분할 팁에 더 추가 팁을 드리자면 두 사진의 차이는 벨트뿐만 아니라 안에 의 이너 티셔츠의 색도 달라졌죠. 이런 민소매 가디건이나 베스트 자켓 등을 오픈해서 연출해 줄때 안에 의 이너와 밖에 아우터를 다른 컬러로 매치해주면 더 효과가 좋다는 거예요. 비슷한 색일 경우에는 그 효과가 좀 미미하죠. 안에 이너와 겉에 가디건 모두 전체가 보라색이라는 같은 색으로 통일되어서 몸의 면적이 그대로 도드라져 보이는 건 마찬가지니까요. 하지만 좀 다른 색으로 연출해주면 세로로 분할되어 보이는 효과가 더 크죠. 화이트와 보라색의 대비 효과로 몸이 확 나누어져서 몸의 전체 면적이 덜 두드러져 보이죠. 그래서 아우터와 이너를 고를 때좀 다른 색으로 매치해주면 이런 효과가 더클수 있다는 거 참고해보세요. 여기 사진들처럼 베스트 자켓이나 민소매 셔츠, 긴 셔츠 등 얼마든지 다양한 아이템에 벨트 활용이 가능하죠. 이런 민소매 기본 셔츠에도 벨트를 하나 해주니 느낌이 정말 다르죠. 이건 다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벨트가 있는 베스트 자켓을 활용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뱃살 커버에 아주 좋죠. 꼭 벨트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같은 컬러로 통일해서 입을 때도 스카프나 다른 아이템을 활용해서 이렇게 허리 라인을 잡아줄 수 있죠. 티셔츠와 스커트의 간단한 캐주얼 차림도 벨트를 해주면 비율도 더 좋아보이고 훨씬 스타일리시한 느낌도 들죠. 밖에 아우터를 입더라도 안에 벨트를 살짝 해주면 훨씬 날씬해 보여요. 이 사진들은 살집이 좀 있으신 분들의 사진인데요. 벨트 하나로 정말 멋진 스타일링이 가능하죠. 벨트에 관한 더 자세한 팁을 요청 주신 구독자분들이 계셨는데요. 벨트에 관한 팁은 또 따로 영상으로 보여 드릴게요. 또꼭 넣어 있지 않고도 이렇게 앞을 살짝 묶어 준다든지 반만 넣어 입는 스타일링도 많이 들어보셨죠? 확실히 할 때와 안할때 차이가 있죠? 배는 살짝 커버하면서도 다리가 더 길어 보이죠? 이렇듯 스타일링은 정말 한끗 차이로 달라지니까 이런 팁들 꼭 참고해서 써보세요. 그 외에도 이렇게 앞만 살짝 넣어 입어도 좋고 긴 기장의 상의를 빼어 입을 때는 이런 크롭 기장의 베스트를 활용해주면 밖에서 허리 라인을 그어주기 때문에 긴 기장의 상의도 멋지게 입을 수 있어요. 이런 방법들은 모두 넣어 입거나 벨트를 활용하지 않아도 허리 라인을 강조해주는 방법들이죠. 또 특히 빼어 입는 스타일을 할때 목걸이를 해주면 위로 시선을 잡아주어서 안한 것보다는 비율도 좋아 보이게 해요. 이런 목걸이나 액세서리는 꼭 나이 들어야 하는 스타일이 절대 아니죠. 옷잘 입는 유명한 모델 카이어 거버 역시 액세서리를 멋지게 활용하죠. 아니면 이렇게 타이나 스카프를 활용해서 스타일도 살리면서 상체의 단점도 살짝 커버해 주는 방법도 있죠. 혹은 안에는 편안하게 넣어 입고. 밖에 살짝 비치는 시스루 아이템을 활용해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안에가 살짝 비치면서 안에 허리 라인은 보여주고 뱃살이나 군살들은 밖에 셔츠가 살짝 가려주니까 이런 스타일도 군살을 살짝 커버하는 데 좋아요. 롱 기장의 아이템을 활용해주면 우아한 느낌도 들어서 스타일적으로도 매력 있는 룩이 돼요. 이렇게 얇은 가디건을 활용해주면 여름에도 답답하지 않게 연출해줄 수 있겠죠. 또 아이템 자체에 허리라인이 잡혀서 나온 제품들이 있죠. 이런 옷들 역시 굳이 넣어 입지 않고도 허리라인이 드러나기 때문에 하체도 길어 보이고 뱃살 커버하는 데도 당연히 좋겠죠. 옆을 이렇게 살짝 묶어주는 스타일의 옷 역시 허리라인을 잡아주죠. 거기에 시선을 위로 잡아주는 목걸이 같은 악세사리를 해주면 더 좋겠죠. 또 아주 작은 팁이지만 가디건이나 앞 버튼이 있는 옷을 입을 때는 중간 쪽만 단추를 채우고 위와 아래 밑단은 단추를 풀어주면 허리 라인이 자연스럽게 잡혀서 더 날씬해 보여요. 밑에까지 다 채우면 자칫 꽉 끼어서 뱃살이더 부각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름에 주의해야 할 것들을 잠깐 한번 살펴보면 이런 실크나 새틴 소재의 옷들은 특히 조심해야 하는데요. 이런 소재는 아주 디테일한 군살이나 속은 라인들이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날씬한 사람들도 잘못 입으면 정말 스타일이 안살수 있는 옷이죠. 아우터 없이 입는 여름에는 이런 소재의 옷은 민무늬보다는 패턴이 있는 옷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패턴이 있으면 미묘한 라인들이 패턴 때문에 잘안 보이게 되죠. 꼭 새틴 소재의 옷뿐만 아니라 여름에 군살 가리는데 패턴의 옷을 잘만 활용하면 작은 군살들을 효과적으로 잘안 보이게 해주어요. 현란한 패턴들의 군살 라인들이 잘 눈에 안 띄게 되는 거죠. 가슴에 볼륨이 없는 분들도 이런 패턴 옷을 잘 활용해주면 여름에 좀더 밋밋한 상체를 보완해주어요. 밋밋한 라인들이 패턴 때문에 좀더 눈에 안 띄게 되는 거죠. 반대로 가슴이 커서 고민이신 분들 역시 패턴의 옷을 적절하게 활용해주면 가슴을 덜 부각하게 해주어요. 이 사진도 동일한 사람의 사진인데요. 민무늬의 단조로운 옷은 가슴의 볼륨을 더 부각시키기도 하는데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면 패턴의 시선이 분산되면서 가슴의 볼륨감이 좀더 눈에 안 띄게 되는 거죠. 적당한 패턴의 옷은 전체적인 몸의 형태보다는 패턴의 시선이 분산되면서 자연스럽게 체형 커버하는 데 활용하기 좋아요. 다만, 체구가 있거나 살집이 있으신 분들은 가로선의 패턴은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듯이 몸을 더 옆으로 부해 보이게 하고 또 너무 큰 패턴의 옷은 몸집이 좀더커 보일 수 있으니 적당한 크기의 패턴의 옷을 고르시면 더 좋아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V라인의 A라인 원피스는 거의 대부분이 잘 어울리고 날씬해 보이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렸었는데요. 거기에 밑단에 살짝 트여진 슬릿이 들어가 있으면 더 훨씬 날씬해 보일 수 있어요. 특히 셔츠형 원피스는 밑단 단추를 풀어서 입어주면 되겠죠. 위아래 V라인이 생겨서 전체적으로 훨씬 날씬해 보여요. 이건 역시 앞서 보신 새로 분할을 해주는 것과 같은 원리인데요. 위아래로 이런 슬릿이 들어가 있어서 몸의 전체 면적을 좀덜 부각하게 되어서 좀더 날씬해 보이는 거예요. 혹은 이렇게 옆이 트여진 원피스도 막힌 것보다 훨씬 날씬해 보이고 앞에 단추나 디테일로 쪼개진 원피스도 전체적인 몸의 면적을 분할해주어서 좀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런 랩 스타일의 원피스도 날씬해 보인다는 건 이미 많이들 아실 거예요. 몸을 전체적으로 가로지르는 사선이 생겨서 몸의 부피감에 덜 집중하게 해요. 세로선의 스트라이프 역시 날씬하게 보이는 패턴이라는 건 많이들 이미 아실 텐데요. 패턴 자체가 몸의 전체를 세로로 잘게 분할해주니까 착시 효과로 좀더 날씬해 보이는 거죠. 세로 스트라이프 대신에 이런 세로 주름이 있는 스커트 역시 똑같이 슬림해 보이는 효과를 주어요. 패턴이 부담되는 분들은 이런 주름진 아이템들을 눈여겨보세요. 혹은 이런 세로 분할의 라인들이 들어간 원피스 역시 전체적인 몸의 면적을 분할해 주어서 더 슬림해 보여요. 역시 가로선보단 세로선이 들어가면 더 날씬해 보이고 길어 보여요. 바지의 경우에는 하이웨이스트가 당연히 다리도 길어 보이고 비율도 좋아 보인다는 것 역시 다른 영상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거기에 바지에 세로선의 디테일이 들어가면 또더 날씬해 보일 수 있어요. 같은 하이웨이스트 바지지만 오른쪽이 좀더 날씬해 보이죠? 바지에 절개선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거죠. 혹은 새로 워싱이 들어가면 좀더 날씬해 보여요. 워싱이 없는 바지는 면적이 좀더 그대로 보이는 반면 워싱이 들어가면 좀더 입체감이 생기죠. 그래서 착시 효과로 미묘하게 좀더 다리가 얇아 보이게 돼요. 블랙 컬러의 옷은 더 슬림해 보인다는 건 역시 많이들 알고 계실텐데요. 하지만 블랙은 슬림해 보이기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무거워 보이죠. 그래서 올 블랙의 옷은 슬림해 보이기는 하지만 또 답답해 보이고 무거워 보이는 거죠. 특히 여름에는 올 블랙의 옷은 정말 답답해 보이죠. 어두운 톤의 옷을 좋아하시고 또더 슬림하게 보이고 싶다면 블랙의 옷으로만 입지 마시고 비슷한 어두운 계열의 옷으로만 조합해서 입어주어도 충분히 괜찮아요. 카키나 네이비, 딥그린 같은 어두운 컬러들과 조합만 해주어도 밝은 옷보다는 슬림하게 보여요. 아니면 어두운 아우터를 입는 차림에는 과감하게 포인트 컬러의 옷을 입어주는 방법도 있는데요. 가운데 좁은 면적에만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서 과해 보이거나 부해 보이지도 않으면서 세련되게 입을 수 있어요. 앞에 보신 사진 역시 마찬가지의 원리이기도 한데요. 이런 프린트가 들어간 옷 역시 셔츠를 입어서 컬러 프린트의 면적을 좀더 좁혀주니까 가운데로 좀더 좁게 시선이 집중되어서 좀더 날씬하게 보이죠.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패턴 있는 블랙의 아이템과 같이 조합해서 입으면 훨씬 스타일리시하고 답답하지 않게 또 러블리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죠. 단색의 블랙 원피스보다는 이런 패턴이 살짝 들어가면 훨씬 날씬하면서도 여리여리 러블리한 여성적인 느낌도 주죠. 다리가 컴플렉스라면 너무 답답하게 가려지는 롱 스커트보다는 아래가 살짝 비쳐 보이는 아이템을 활용해주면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다리도 커버하죠. 오히려 가리면 가릴수록 답답하고 부해 보인다는 것꼭 기억하세요. 안에 나시티를 입고 시스루 셔츠를 입어주는 것 역시 마찬가지죠. 특히 이런 블랙 계열의 옷을 입을 때 활용해주면 좋아요. 블랙 티셔츠더라도 단색보다는 이런 프린트 로고가 있는 옷을 활용해주거나 다른 화이트 아이템을 같이 활용해주면 훨씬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충분히 날씬해 보이니까 슬림해 보이려고 블랙의 의상을 입을 때는 이런 팁들 꼭 참고해보세요. 여름하면 반바지를 빼놓을 수 없죠? 반바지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일자형 바지보다 A라인의 바지를 입어주면 하체가 훨씬 슬림해 보이는 효과를 주어요. 밑단이 살짝 더 넓어지면서 반대로 상대적으로는 허리는 더 슬림해 보이고 넓은 밑단과 대조되어 다리는 또더 슬림해 보이는 거죠. 이건 역시 허리 라인을 강조해 주는 방법이기도 하죠. 바지의 밑단을 더 넓혀 주어서 상대적으로 허리가 좀더 얇아 보이게 하는 거죠. 허리뿐만 아니라 다리 역시 허벅지에 딱 붙는 바지는 허벅지가 좀더 두꺼워 보일 수 있는 반면 허벅지에 공간이 있으면서 A라인의 실루엣은 허벅지도 상대적으로 더 슬림하게 보이게 하죠. 스커트도 동일한 이유로 마찬가지죠. 보통 A라인의 스커트를 대부분 추천하는 이유죠. 허리는 더 잘록하게, 다리는 더 슬림하게 보이게 하죠. 또 하나의 팁은 이렇게 밑단이 사선 형태로 된 바지들이 있어요. 일자형의 바지보다 상대적으로 다리가 좀더 길어 보여요. 이렇게 일자로 끝나면 다리 길이가 이 정도로 보이지만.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가면 보이는 다리의 면적이 좀더 많아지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리가 좀더 길어 보이는 거죠. 또 체형 커버하기 좋은 스커트를 고를 때 팁을 드릴게요. 이런 비대칭적인 사선에 세로 라인이 잡힌 스커트나 비대칭 패턴이 들어가 있는 스커트는 전체적인 체형에 집중되는 시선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통통한 하체를 커버하는 데 좋아요. 앞서 원피스 팁에서도 보셨듯이 몸을 감싸주는 이런 랩 스타일이나 슬리 스타일의 스커트 역시 동일하게 좀더 날씬하게 보이는 아이템이에요. 세로 라인의 디테일이나 세로선의 라인으로 단추가 들어간 것 역시 전체적인 면적을 세로 분할하는 동일한 원리로 좀더 날씬하게 보일 수 있으니 참고해 보세요. 여름에는 다리 노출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럴 때 조금이라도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일 수 있는 팁은 스킨색과 비슷한 신발을 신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리가 자연스럽게 연장되어 보여서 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혹은 여름에도 역시 바지와 비슷한 톤으로 맞춰주거나 치마를 입더라도 비슷한 컬러로 맞춰주면 하체가 전체적으로 통일돼 보여서 좀더 길어 보이기도 해요. 오늘 크게는 두 가지 원리만 기억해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템들로. 몸을 세로로 분할해주거나 허리선을 잡아주면 날씬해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상으로 오늘은 여름에 좀더 슬림하고 길어 보일 수 있는 한끗 차이 코디 팁들을 전해드렸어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